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여호아하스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여호아하스, 그는 예후의 아들입니다. 예후의 아들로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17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여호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하였던 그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갔다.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후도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왕입니다. 그래도 하나님 앞에 좀 초반에는 정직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정직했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움직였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리고 이제 후반에 가면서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던 그런 죄를 그대로 여전히 짓고 말았는데, 오늘 말씀에, 그리고 물론 요아스의 아들도 그랬고요. 오늘 본문에 여호아스가 다스리는 동안에 악을 행하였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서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 이 죄 또한 역시 이런 그 유전적으로 죄인이 죄인을 낳고 악인이 악인을 낳고 하는 어떤 유전적인 것들이 영적 흐름이죠. 영적 흐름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 하나님이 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계속 지으니까 하나님 그 죄를 깨닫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외부의 손을 사용하셨습니다. 아람왕 하사엘, 벤하닷의 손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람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하였다라고 했습니다. 3절에 보니까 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늘 여호와, 늘 아람왕 하사엘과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다 이렇게 말하고요. 그러니까 이 끊임없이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죄에서 돌이키지 않은 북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보고 그래서 그 죄를 깨닫게 하시려고 그들을 보내셨습니다. 아람의 군대들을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학대하셨습니다.
그때 여호아하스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4절에 여호와께서 그것을 들으셨다. 그리고 그들이 학대받음을 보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죄가 많았느냐 하면 그 죄를 깨닫지 못하니까 아람왕을 사용해서 아버지와 아들에 걸쳐서 계속해서 괴롭힌 겁니다. 학대가 심했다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심했을 때 여호아하스가 비로소 하나님께 간구하였습니다. 기도하였습니다. 그때서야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이 그들의 학대받음을 보셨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보셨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학대를 당했죠. 하나님이 그들의 그 학대받음을 보셨거든요. 똑같이 지금도 그것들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5절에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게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 뭐냐면 전쟁에 있었기 때문에 자기 집에 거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늘 전쟁터에 나가 있어야만 했던 상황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이제는 자기 장막에 돌아갈 수 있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인 생활로 돌아가게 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5절에 보면은 5절의 마지막 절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거하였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셨습니다. 구원자를 보내셨습니다. 여기서 구원자는 아마도 14절에 엘리사로 보여집니다. 아무튼 정확하게 쓰질 않았으니까 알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구원자를 보내주신다. 이 패턴은 사사기 패턴입니다. 사사기가 항상 그랬습니다. 죄를 지으면 외부의 침략을 받습니다. 외부의 침략을 받으면 하나님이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때마다 사사를 세우셨습니다. 그 사사가 나라를 구합니다.
그리고 또 여전히 옛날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또 죄를 짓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또다시 외부의 침략을 받게 하십니다. 이것이 계속 패턴이 계속 돌아갔던 것이 이제 사사기거든요. 그런데 지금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이스라엘 왕 여호아하스의 시대 또한 그랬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엘리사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14절 이후부터 이게 이제 동시에 같이 같은 그런 그 동시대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한꺼번에 쓸 수가 없으니까 이제 뒤로 밀어서 이렇게 쓴 거거든요. 그래서 14절에서 21절까지 엘리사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엘리사가 살아있던 시대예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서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세워놓고 이게 우리가 믿어야 될 하나님이다 라고 했던 그 죄에서 그들이 벗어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믿고 살았던 그들의 죄에 대해서 이게 하나님이야, 내가 믿어야 될 신이 바로 이 하나님이야 라고 그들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다른 하나님을, 다른 신을 섬겼던 거죠. 그들이 그 신에 대한 어떤 그 의식이 없었던 게 아니에요. 신이 분명히 있어야 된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신이 분명히 있는데 우리가 믿는 신은 이 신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따랐던 죄에 대해서 여전히 똑같이 그런 죄를 여전히 버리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은총을 구하면 하나님 그때마다 그들의 간구를 들으셨고 보셨습니다. 그리고 구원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다시 돌아가는 이스라엘의 모습들, 그 모습들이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7절에 보니까 아람 왕의 백성들이 짓밟아가지고 마치 타작마당에 티끌과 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 병거 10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다. 거의 다 멸절시킨 겁니다. 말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멸절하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어떤 군대도 거의 없는 수준이죠. 10,000명 수준이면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그렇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뒤를 이어서 아들 요아스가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예후를 들어서 쓰실 때 4대 정도 쓰겠다고 하나님 하셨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2대도 못 돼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기초가 확실히 든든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관계 때문에 이 기초 세우는 일이 참 어려웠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 분위기도 그렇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필요해서 예후라고 하는 사람을 쓰셨는데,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아들도 그냥 정말 힘들 때 하나님 앞에 한 번 구한 것 외에는 여전히 그냥 그 풍토, 상황, 북이스라엘의 어떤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전체적인 상황이 그냥 우상숭배하고 사는 상황이니까 그냥 거기에 물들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셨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찌 보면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반반인 거죠. 반신반의. 그러니까 하나님 절반은 하나님 믿는 것 같은데 또 한편으로는 세상을 따라갔던 그런 모습들이 오늘 성경에 그냥 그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갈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그러지 않을 때는 그냥 보통 세상을 따라서 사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그 뿌리채, 그 죄에 대한 뿌리를 뽑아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죄는 그래서 참 그게 무서운 겁니다. 죄악의 뿌리를 완전히 뽑아버려야 되는데 그런 작업을 한다는 것이 영적 분위기가 이렇게 조성이 되지 않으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진실로 기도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 안에, 우리의 사회 속에, 우리의 생활 가운데 죄의 뿌리를 뽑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죄에 대하여 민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무언가에 우리의 마음이 자꾸 이렇게 가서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 은혜를 받지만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우리의 성향상 죄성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 죄성까지도 뿌리 뽑는다는 것이 쉽지 않은데 정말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십자가의 능력으로 그때그때마다 죄를 이길 수 있는 하나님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를 여전히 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돌아가지 아니하도록 여호와 앞에 죄를 행하지 아니하도록 하는 일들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래서 죄와의 싸움을 이길 수 있는 보혈의 능력으로, 예수의 십자가 아니면, 예수의 보혈이 아니면 죄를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말씀이 아니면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가 그 말씀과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죄를 이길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세상은 그냥 세상이기 때문에 늘 교회에서만 있지 않잖아요. 교회에 있을 때는 그래도 영적 분위기가 되니까 사실 교회 안에서는 크게 죄를 안 짓잖아요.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는 큰 죄를 지을 수가 없잖아요. 다 보고 있고 또 같이 그렇기 때문에. 근데 세상은 그렇지 않잖아요. 미안하지만 선한 사람보다 악한 사람이 더 많고 죄 짓는 사람이 더 많고 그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흘러가기가 쉽거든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에 대하여 민감하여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